안녕하세요. 생명과학에 의해 함희진 교수입니다. 아, 여러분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고생 많습니다. 아, 오늘부터 아, 온라인 강의를 아, 시작하겠습니다. 일 주하고 이 주차에 에, 내드렸던 레포트 관련한 것들을 조금 정리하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십사 페이지에 보면 물 분자는 서로 끌어당긴다는 표현이 있죠. 거기에 중요한 것들을 몇 가지를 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응집력이 있습니다. 응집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표면 장력, 세 번째는 부착력 이렇게 있는데요. 응집력은 거기 두 번째 줄에 있는 것처럼 액체인 물은 분자 사이에 서로 당기는 응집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은 어, 서로 당기는 응집력이 있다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 표면에서 물 분자 간의 응집력이 물 표면을 부서지지 않도록 하는 표면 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에, 이런 힘들이 물에 있다는 것이죠. 에, 그런데 이제 응집력은 어, 백 미터나 되는 높은 나무의 잎까지 물을 이동시켜야 하는 문제, 이것 때문에 응집력이 작용하는 거예요. 나무가 백 미터나 되고 아주 높은, 어, 나무가 있을 때 뿌리에 있는 물이 어떻게 그 백 미터까지 올라갈까? 어, 이거는 이제 응집력이라는 것 때문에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백 미터나 되는 높은 나무의 잎까지 물을 이동시켜야 하는 문제가 있을 때 응집력으로 해결된다는 거. 그 다음에 표면 장력은, 어, 떨어진 잎이나 거미 또는 수중곤충, 심지어는 달리는 도마뱀도 지탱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도마뱀이 에, 하천 같은데 물 위를 막 걸어가는 거 있죠. 이런 거는 표면 장력이라는 것 때문에 걸어가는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잎이, 나뭇잎이 호수에 떨어졌을 때 나뭇잎이 가라앉지 않고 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이제 표면 장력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미나 수중곤충, 수중곤충이 보통 물 위에 떠 있거든요. 그것도 어, 그 수중곤충 발바닥에 있는 어, 그 물갈퀴 같은 걸로 인해서 표면 장력으로 인해서 그 위에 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미도 마찬가지로. 거미도, 어, 물에 떨어지면은 물에 가라앉지 않고 떠 있습니다. 그게 표면 장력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부착력이 있는데요. 부착력은 식물에 도움이 되는 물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아, 이 부착력은 뭐냐면은 물 분자가 부분적 전하를 띠는 에, 극성 표면에 부착하려는 경향, 이것을 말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여기도 두 가지 설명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어, 뿌리에서 잎까지 식물에 가는 물관을 통해 이동하는 것처럼 부착력은 작은 공간 내로, 내에서 물의 이동을 도와줍니다.
어, 그러니까 이쪽에서 저쪽으로 이제, 어, 마치 물이 술, 도르르 그렇게 굴러가는 것처럼 하는 거, 그런 게 이제 부착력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뿌리에서 잎까지 식물에 에, 가는 물관을 통해 이동하는 것처럼 가는 거, 이게 이제 부착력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좁고 긴 꽃병이나 시험관에 물을 넣으면 물 표면이 휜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휜 거 있죠. 이렇게 휜 거. 요것도 이제 부착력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래서 응집력에 대한 설명을 하시고, 어, 응집력에 에, 관계되는 그 이제 실례를, 어, 여러분이 적으셔야 되고, 표면 장력에 대한 설명을 하시고, 표면 장력이 실제로 어떤 데에 거미나 이제 도마뱀 같은 데 해당된다는 그 예시를 적으셔야 되고, 그다음 부착력에 대한 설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어, 두 가지 예시가 있죠. 부착력은. 그래서 두 가지 예시를 드시고, 이렇게 해서, 어, 정답을 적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 물 분자가 서로 끌어당기는데 세 가지 힘이 작용하고, 에, 응집력은 이제 한 가지 예시를 들었고요. 그 설명을 하시고 예시를 들고, 그 다음 표면 장력도 설명을 하고 예시를 들고, 부착력은 설명을 하신 다음에 두 가지 예시를 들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장에 보면, 어, 이 장에 이제 탄수화물, 탄수화물 이십팔 페이지 펴주세요. 이 장의 탄수화물을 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은 에, 일곱 가지로 설명을 할 텐데요. 요거를 정리해 놓으세요. 일곱 가지로 설명할 겁니다. 탄수화물은 첫 번째 탄수화물이잖아요. 탄소하고 수소가 있다는 뜻이에요. 탄수화물. 탄소하고 물이 있다는 거예요. 수소. 탄소하고 물. 그러니까 C하고 에이치 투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탄수화물이라고 그러거든요. 씨에이치 투 오 그 다음에 N승, 이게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탄소, 수소, 산소가 일 대 이 대 일로 구성된 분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말 자체가 탄수화물이라고 저거, 어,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어, 탄수화물에 대한 설명은 첫 번째, 탄소, 수소, 산소가 일 대 이 대 일의 비율로, 어, 구성된 분자다, 이렇게 쓰면, 쓰시면 되고요. 어, 이십팔 페이지 제일 밑에 줄에 보면 탄수화물의 분자식은 씨에이치 투 오, 어, 가로 열고 씨에이치 투 오 가로 닫고 그 다음에 밑에다가, 어, N자 이렇게 쓰면 탄수화물에 대한 분자식이 돼요. 에, 그렇게 표시하고, 여기서 N은 골격에 있는 탄소의 수다, 이렇게 두 번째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arbohydrate, carbohydrate라고 이제 탄수화물 영어로 하는데, carbohydrate라는, carbohydrate라는 문자가 탄소 플러스 물이라는 의미를 말해줍니다. 이게 이제 세 번째. 탄수화물 이해하셨죠? 탄소하고 물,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말씀드렸고요. 네 번째는 포도당은 생물체에서 가장 흔한 단당류이고 대부분은, 대부분의 다당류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다, 이렇게 되어 있죠.
탄수화물의 가장 기본적인 성분이 바로 포도당이에요. 그리고 포도당이 여러 개가 겹쳐가지고 이제 합성된, 이렇게 합쳐진 이런 이제 그 탄수화물이 또 다른 게 있는데, 그래서 네 번째는 포도당은 생물체에서 가장 흔한 단당류이며 대부분의 다당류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다. 이렇게 네 번째 쓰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는 포도당은 어, 육탄당이기 때문에 분자식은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제 이십구 페이지 가운데쯤에 있는데요. 어, 여섯 번째는 단당류, 특히 포도당과 포도당 유도체는 다양한 세포 활동의 연료로 사용되거나 이당류나 다당류를 만들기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섯 번째로 쓰세요. 단당류, 특히 포도당과 같은 포도당 유도체는 다양한 세포 활동의 연료로 사용되거나 이당류나 다당류를 만들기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이제 입을 통해서 어, 소화관으로 이제 위산에 의해서 분해가 되고 소화, 소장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제 영양분이 다 흡수된 다음에 대장으로, 대장으로는 이제 폐기, 에, 이제 폐기물이 빠지는데 이제 분변으로 빠지는 거죠. 그리고는 소장에서 흡수, 혈관을 통해서, 모세혈관을 통해서 흡수된 다음에 걔네들이 이제 간으로 가요. 그래서 간에서, 어, 간에서 이제 포도당이 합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간에서 합성된 포도당이 이제 간에서 이제 포도당이 심장으로 가고, 그 다음에 폐에서 산소가 심장으로 가가지고, 어, 그 이제 포도당하고 산소를, 어, 헤모글로빈이, 피에 있는 헤모글로빈이 짊어지고 온몸으로 돌아다니면서 영양분을 공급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여섯 번째고요. 일곱 번째는 이당류는 설탕. 설탕은 포도당 플러스 과당이고요. 어, 그 다음에 유당. 유당은 이제 다른 말로 젖당이라고 하는데, 예, 유자가 이제 젖 이런 뜻이니까요. 유당 또는 젖당. 어, 유당은 이제 포도당 플러스 갈락토스입니다. 요게 이제 일곱 번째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탄수화물에 대해서, 어, 탄수화물이란 무엇인가 수업 시간에 제시한 일곱 가지 관점에서 쓰라고 그러면 이렇게 일곱 가지를 쓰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다당류. 다당류, 다당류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다당류는 에너지를 저장하고 지지, 에, 작용을 하는데요. 첫 번째, 예, 다당류 첫 번째. 어, 야외에서, 어, 하, 하니까 조금 이제 신선하죠? 어, 여러분 잘 들으세요. 다당류는 첫 번째, 거기 세 번째 줄에 보면 전분.
어, 전분이나 글리코겐. 전분은 보통 식물에 있는 것이고요. 어, 뭐 감자나 말이죠. 이렇게 예, 이런 데 전분이 있잖아요. 전분이나 글리코겐. 글리코겐은 동물에 있는 영양분입니다. 이제 전분은 식물에 있는 영양분. 그러니까 전분이나 글리코겐 같은 다당류는 주로 장기 저장 에너지로 이용된다. 이게 이제 다당류의 첫 번째 설명입니다. 두 번째는 전분은, 전분의 경우에는 흔히 뿌리나 씨에 형성되며 어, 보통 오십만 개의 포도당 분자로 이루어져서 크고 어, 가지가 많다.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전분 한 개에 오십만 개의 포도당 분자가 합쳐져 가지고 전분 한 개가 된다는 뜻이에요. 어, 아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람이나 동물의 간이나 근육에 에너지원을 저장하는 글리코겐 분자는 대체로 전분보다 훨씬 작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 몸에도 이제 이게 글리코겐이라고 있는데, 글리코겐은 이제 포도당 숫자가 어 이제 전분보다 훨씬 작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깥에 전분은 포도당이 오십만 개가 합쳐져 가지고 어 포도 이제 전분이 되니까 어 이제 그 글리코겐 분자는 조금 작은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람이나 동물의 간이나 근육의 에너지원을 저장하는 글리코겐 분자는 대체로 전분보다 훨씬 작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세 번째. 여러분 책을 줄을 그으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 그 밑에 줄에 보면 다당류인 키틴은, 키틴은 곤충, 거미, 게, 가재 등 단단한 껍질의 주요 구성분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키틴이라는 것도 다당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게 껍질이나 새우 껍질이나 이렇게 뭐, 어, 가재 껍질 이런 거를 사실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것도 다 어, 영양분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바깥에 딱딱하게 만들어졌을 뿐이라는 거. 그래서 어쨌든 네 번째 다당류 중에 키틴이라는 게 있는데, 키틴은 곤충이나 거미, 게, 가재의 단단한 껍질의 주요 성분이다. 이렇게 네 번째 쓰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는 다당류 중에 하나가 셀룰로스입니다. 이 셀룰로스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셀룰로스이고 식물 세포를 지지하고, 셀룰로스 뭔지 알죠? 이렇게 그 무 같은 데 보면 무 이게 그 저 가지하고 잎, 잎사귀가 있잖아요. 이제 무 밑에 덩어리 어, 뿌리 말고 어, 위에 줄기하고 어, 잎이 있는 데 있죠. 그 줄기가 바로 그게 이제 셀룰로스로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말리면 이제 에, 시래기, 시래기라 그래가지고 말리면 거기에 이제 에, Bacillus cereus, 바실러스균, 어, cereus는 아니고 바실러스균이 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유산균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맛있게 에, 국을 끓이면 맛있게 되는데, 요렇게 셀룰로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는 다당류 중 하나가 셀룰로스이며 식물세포를 지지하고 어, 나무줄기 부피의 반 정도가 셀룰로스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죠. 나무줄기의 반 정도가 셀룰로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는 셀룰로스가 딱딱하게 된 거고, 이제 채소 같은 데는 셀룰로스가 부드럽기 때문에 채소는 우리가 먹어도 나무, 어, 나무 그, 이 줄기는 못 먹죠. 딱딱하니까. 그러니까 다만 이제 나무 그 껍데기 같은 거 이렇게 옛날에 피근 목피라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나무 껍데기를 이렇게 어, 이 못 살 때, 에, 이제 가난하고 어, 어려울 때 옛날에 피근 목피를 가지고 이제 먹고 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릿고개라고 그러는데 그때는 어, 이제 나무 껍데기에도 셀룰로스가 있기 때문에 먹어도 어, 어, 괜찮습니다. 이제 뭐 그걸 가지고 주식으로 할 수는 없지만은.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데요. 대부분의 동물들은 전분을 쉽게 소화할 수 있지만 셀룰로스는 전혀 소화시키지 못한다. 동물들이 에, 전분은 대부분 다 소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자나 고구마 같은 거는 대부분 동물들이 다 소화를 하는데 이 셀룰로스는 모든 동물이 다 소화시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히 초식 동물은 많이 소화를 시키고 어, 육식 동물들은 전분을 이 셀룰로스, 전분이 아니고 셀룰로스를 전혀 소화시키지 못하는 동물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어, 셀룰로스를 소화시키지 못할 경우에는 그 이제 초식을 하지 않고 이제 육식을 하거나 아니면 뿌리나 과일 같은 것만 먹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섯 개가 됐고요. 어, 일곱 번째는 이제 백삼십 페이지에 보면 제일 위에 줄에 소나 흰개미 같은 동물은 예외적으로 소화관에 미생물이 서식하고 있어서 셀룰로스를 분해합니다. 그래서 소, 그 다음에 흰개미. 소는 이제 그 이렇게 먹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는 그 안에 에, 초식 동물이기 때문에 에, 풀에 있는 셀룰로스를 분해할 수 있는 세균이 몸에 특별히 많이 있어요. 사람보다. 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사람은 잡식 동물이잖아요. 그죠? 사람은 잡식 동물이기 때문에 에, 소보다는 셀룰로스를 분해하는 게 능력이 좀 떨어지고요. 소나 어, 양이나 염소나 어, 나, 그 사슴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그 에, 위가 네 개인 초식 동물들인데 이런 동물들은 이제 에, 셀룰로스를 분해하는 미생물이 소화관 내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이거 일곱 번째고요. 그래서 다당류에 대한 일곱 가지 설명을 제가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줄 그어놨다가 어, 시험 보실 때 참고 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질. 지질은 이제 어, 지질은 어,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어, 지질 중에 먼저 기름, 지방, 밀랍 이렇게 있어요. 기름, 지방, 밀랍. 기름, 지방, 밀랍 어, 이렇게 어, 있습니다. 기름, 지방, 밀랍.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인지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스테로이드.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다 지질이에요. 자, 지질 중에 먼저 기름, 지방, 밀랍이라고 하는 어, 우리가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어, 이 지질이 있습니다. 요걸 먼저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탄소, 수소, 산소로. 근데 탄수화물하고는 조금 다른 거예요. 어, 탄소, 수소, 산소로 일단 구성되어 있다는 거. 두 번째는 하나 이상의 지방산을 갖는다. 요게 이제 에, 기름, 지방, 지, 밀랍의 공통점입니다. 하나 이상의 지방산, fatty acid를 갖는다는 거. 이게 에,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한쪽에는 카르복실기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고리 구조를 갖지 않는다. 자, 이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탄소, 수소, 산소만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두 번째는 하나 이상의 지방산을 가지는데 에, 카르복실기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 지방산하고 카르복실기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리 구조를 갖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삼십일 페이지에 나오는데요. 어, 여기 보면 지방이 탄수화물보다 적은 무게로 어, 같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동물이 지방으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것이 효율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탄수화물보다 지방이 가벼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지방이 많이 쌓이니까 몸무게가 나는 건 맞는데, 이 지방이라고 하는 건 원래 탄수화물보다는 가볍습니다. 그래서 지방은 어, 물에다가 놔두면 이렇게 뜨잖아요. 어, 그래서 사실 어, 몸에서 지방을 생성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몸에서 포도당으로 이제 탄수화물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힘을 많이 이제 사용을 했는데, 운동도 하고 일도 하고 했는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몸에 에너지가 많이 들어와서 좀 어, 그냥 변으로 버리기는 좀 아까워. 계속 쌓여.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에, 지방으로 보관을 하는 겁니다. 나중에 써먹으려고. 이러다 보니까 지방이 다른 것보다 좀 가볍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에, 실온에서 고체 상태인 지방, 그 다음에 액체 상태인 기름. 그러니까 기름은 보통 지방하고 기름이 어떻게 다르냐면, 지방은 고체 상태일 때를 지방이라고 그러고, 어, 기름은 이제 액체 상태인 거를 기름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같은 지질인데 고체는 지방, 어, 액체는 기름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고체는 이제 동물성 지방, 어, 액체는 이제 땅콩 기름 같은 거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기름의 경우 기름의 경우 상온에서 액체 상태가 된다는 거. 이게 이제 다섯 번째예요. 기름의 경우 상온에서 액체 상태가 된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밀랍이, 밀랍이 에, 화학적으로는 지방과 비슷하지만 식품은 아닙니다. 밀랍은 에, 꿀벌의 에, 꿀벌 집을 이제 그걸 밀랍이라고 하는데요. 어, 보통 그거는 먹진 않죠. 이제 먹어도 상관없지만은 그거 먹으면 자꾸 씹혀가지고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밀랍은 지방 성분이지만은 식용으로 쓰는 건 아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람과 대부분의 동물들이 밀랍을 소화시키지 못합니다. 사람도 못 먹어요, 그거. 그러니까 그런데 성분은 밀랍이라는 거. 아까 에, 탄수화물 중에 게껍질이나 어, 이렇게 가재 껍질 같은 게 탄수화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먹어도 사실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밀랍도 사실은 먹어도 상관없지만은 소화가 되지 않아요. 몸속에 들어가도 이런, 이런 상태라는 거. 에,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어, 아, 요렇게 여섯 가지, 여섯 가지입니다. 기름, 지방, 밀랍에 대한 설명은 여섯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밀랍은 이제 조금 더 설명하면, 밀랍은 육상식물의 잎과 줄기는 방수 표면을 형성하고요. 육상식물의 잎과 줄기의 방수 표면, 그러니까 식물에도 밀랍이 있다는 거예요. 식물에도 밀랍이 있는데 그것은 육상식물의 잎과 줄기에 밀랍이 있어가지고, 보통 이제 육상식물의 경우에는 비가 오면, 사람처럼 비가 오면 이렇게 이제 축축해지고 어, 감기 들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나무 줄기나 어, 이렇게 이제 풀 같은 경우에는 그 잎에 잎에 밀랍이 있어가지고 어, 물을 흘려내 보내요. 그리고 쌓이지 않고, 어, 그래서 이제 에, 썩지 않는 거죠. 마치 피부처럼, 어, 동물 피부처럼 에, 이제 식물이나 식물의 잎과 줄기에 밀랍이 있어가지고 어, 피부 모양으로 돼서 물이 흡수되지 않고 이제 물이 증발되지 않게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 동물들은 포유동물 모피의 방수를 위해서 밀랍을 형성합니다. 동물은 어, 포유동물 모피의 방수를 위해서, 그러니까 포유동물 중에 모피, 이렇게 두꺼운 피부가 있잖아요. 피부 중에 이제 밀랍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방수 역할을 한다는 거. 세 번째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꿀벌. 꿀벌은 밀랍을 이용하여 정교한 벌, 벌집 구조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밀랍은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육상식물의 잎과 줄기에 에, 표면에 있어가지고 방수를 한다는 거하고, 두 번째는 일부 동물들은 일부 동물들, 특별히 포유동물의 에, 모피 부분에 있어가지고 방수 역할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에, 꿀벌은 어, 그 밀랍을 가지고 자기 집을 만들어요. 즉 정육각형으로 이렇게 집을, 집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꿀벌은 밀랍을 이용하여 정교한 벌집 구조를 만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름, 지방, 밀랍은 에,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인지질, 세 번째 스테로이드인데 인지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지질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인지질은 딱 한 가지인데 세포의 안과 밖을 분리하는 세포막, 이것이 인지질로 구성되어 있어요. 세포가 있잖아요. 진핵세포가 있고 원핵세포가 있고, 진핵세포는 식물세포하고 동물세포가 있고요. 원핵세포는 대부분 에, 세균을 말하죠. 세균이 이제 원핵세포, 어, 원시세포라는 뜻이에요. 진핵세포는 진짜 세포라는 뜻이고, 이런 세포에, 세포막에, 어, 세포의 안하고 밖을 분리하는 세포막에, 세포막이 인지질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포하고 세포 사이에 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지 못하게, 물론 이제 들어갔다 나왔다 흡수하고 빠지고 하는 그 구멍이 뽕, 조그만 문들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일반적으로 세포에 물이 그냥 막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하진 않고 막이 있다. 그 막이 바로 인지질로 구성되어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인지질은 한 가지로 설명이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입니다. 자, 스테로이드는 에, 이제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스테로이드는 에, 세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요. 세 가지. 고리 구조를 갖지 않는 다른 지질과 달리, 고리 구조를 갖지 않는 다른 지질과 달리 스테로이드는 모두 서로 결합된 네 개의 탄소고리가 있어요. 네 개의 탄소고리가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어, 다른 에, 지질은 고리가 있지 않는데 에, 스테로이드는 네 개의 고리가 있다는 거, 탄소고리가 있다는 거, 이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테로이드의 한 종류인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알죠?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은 동물 세포막의 필수 구성 요소이고 세포 이용대로 다른 스테로이드를 합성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스테로이드의 한 종류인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의 필수 구성 요소이고 다른 스테로이드를 합성하기도 한다. 이게 두 번째 설명이고요. 자, 세 번째는 스테로이드는 남성 호르몬, 그 다음에 여성 호르몬, 그 다음에 염의 농도를 조절하는 호르몬, 지방 소화를 도와주는 쓸개즙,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스테로이드는. 그래서 스테로이드는 이제 호르몬 종류, 호르몬 종류의 구성 성분이 스테로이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질에는 첫 번째 어, 지방, 기름, 밀랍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어, 외부에서 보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인지질이라고 해서 세포의 막을 구성하는, 세포 안과 밖에 막을 구성하는 어, 원핵세포, 진핵세포, 식물세포, 동물세포 하는 그 세포의 막을 구성하는 성분이 인지질이고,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가 있는데 스테로이드는 동물 안에 있는 호르몬, 호르몬의 구성 성분이다. 이제 동물 호르몬도 그렇고, 어, 참 동물 호르몬 중에 이제 식물 호르몬, 저 뭐, 아닙니다. 동물 호르몬 중에 에, 남성 호르몬도 그렇고 여성 호르몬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쓸개즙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염의 농도를 조절하는 호르몬, 이런 호르몬들의 구성 성분이 스테로이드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스테로이드는 어, 다른 지질들은 이제 고리 구조를 갖지 않는 반면에 이제 이 스테로이드만은 네 개의 탄소고리를 갖는다는 게 에, 하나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스테로이드의 한 종류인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물 세포의 필수 구성 요소이고 다른 스테로이드를 합성하기도 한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세 가지로 설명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세 가지 설명하시고 이제 종류는 나중에 이제 에, 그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지방을 조절하는 호르몬, 그 다음에 지방 소화를 도와주는 쓸개즙, 이렇게 네 가지를 어, 세 번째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에, 어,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물에 에, 물 분자가 서로 끌어당긴다고 하는 세 가지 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당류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질에 대해서 어, 세 가지를 들어가지고 어, 기름, 지방, 밀랍 여기에 대해서 어, 여섯 가지 설명했죠. 그 다음에 인지질에 대해서는 한 가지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에 대해서는 세 가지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어, 일 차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수고하셨습니다.